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의 SUV 하면 떠오르는 독보적인 단 한 대, 바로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GV80 3.5 터보 차량으로서 2020년 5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은 옵션이 추가가 되고요. 옆에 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파노라마 썬루프나 시그니처 셀렉션, 거기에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22인치 스퍼터링휠과 전자식 사륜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옵션도 정말 많고 좋은 차량, 거기에 깨끗하기까지. 그리고 시운전을 하면서 정말 매력있었던 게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된 차량은 SUV도 다르구나 라고 느껴졌던 바로 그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이렇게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3.5 터보 차량은 정숙성까지 굉장히 뛰어나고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면서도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거기에 앞 범퍼며 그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카메라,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303 더하기 더해 4883, 차량 번호 4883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정말 깔끔하고 꼼꼼히 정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 서스펜션 장착으로 승차감 무지무지 좋고요. 휠 22인치 스퍼터링 휠인데 굉장히 이쁩니다. 그러면서 휠 복원까지 깨끗하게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타이어는 앞뒤 타이어 모두 80%가량 남아있는 타이어로 준비를 했습니다. 타이어 교환 없이 편안하게 타시기 바라고요. 네, 뒤에 쪽도 매력있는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 추가 장착되어 있으면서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한번 원터치로 접으시면 한 번에, 그러니까 캠핑이나 이렇게 짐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에 원터치로 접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씩 누르시면 원터치로 또 올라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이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방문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네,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한번 조금 보여드릴까요? 네, 이중 차음유리라 방음에 뛰어난 유리고요. 거기에 한 번 더 창문 닫는 걸 닫으시면 이렇게 프라이빗한 전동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팔걸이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속 안으로 들어가셔도 천연 가죽 시트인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고요. 검정 시트이지만 흰색 스티치가 돋보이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쪽에는 보시면 열선 시트 위에 쪽에 있고요. 통풍 시트 밑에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시거잭 단자도 있고요. 이쪽에는 USB 단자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밤하늘의 별까지 볼 수 있는 그런 SUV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위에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 거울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넘어가기 전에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앞뒤로 움직이실 수 있고요. 발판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 넘어가 볼게요. 네, 앞쪽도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밑에는 ambient light 선명히 나오고 있고 대시보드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밑에 쭉 나오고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가 스마트 키 3개가 마련되어 있어서 더욱더 여분의 키가 많습니다. 편안하게 사용하시고요. 자동 주차와 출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제 손을 따라서 쭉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ambient light 쭉 보이시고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쪽에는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 차선 이탈 기능과 이 밑에 ambient light 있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는 전자 파킹까지 있습니다. 하고 핸들 조장 장치가 있어서 핸들을 위아래 앞뒤로 모두 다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키가 크신 분 작으신 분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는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장착되어 있으면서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이렇게 엠블럼이 달려있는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시면 내 마음까지도 정말 멋있어지는 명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가니쉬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조석에도 이렇게 보시면 네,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하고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할 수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 12.3인치의 전자식 계기판 굉장히 멋있고요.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킬로수는 109,810km 주행을 한 차량인데요. 엔진이 이렇게 조용하고 정말 떨림조차 없는 느낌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14.5인치의 대화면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셔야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 역시 핸들을 돌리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 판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네, 반대쪽에는 열선 핸들과 또 반대쪽에 통풍 열선 시트 모두 다 보조석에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거기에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하고요. 또 밑으로 내려오면 DIS인데요. DIS에서도 홈을 한번 눌러보시면 내비에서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차량을 눌러볼까요? 그 다음에 운전자 보조 한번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눌러보시고 주의 편의 이런 걸 눌러보시면 하나하나 설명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차량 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자식 기어봉인데요. 돌리는 기어봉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 모드 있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는 옆으로 돌리면 됩니다. 계기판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옆으로 한 번씩 돌리면, 네, 이렇게 바뀝니다. 네, 컴포트 기능이나 에코 기능, 스포츠 모드까지 전부 다 바뀌고요. 네, 편안하게 이쁜 계기판 사용 가능하시고요. 위쪽에는 또 보시면 이렇게, 네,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이 있고요. 그 뒤에 쪽에는 SOS 기능과 블루링크 기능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리고요. 네, 진짜 잘 열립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닫히는데요. 네, 한번 닫아보고 밤하늘의 별도 진짜 누워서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격으로 조종하셔서 추운 겨울날에는 시동을 켜고 히터를 켜놓은 다음에 따뜻해지면 들어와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엔진과 미션은 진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다른 GV80과 비교를 거부하겠습니다. 정말 좋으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직접 매입을 잡아서 성능 점검을 비롯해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을 하고요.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 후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는데요. 그 중간에 하나를 빼먹었습니다. 네, 휠복원까지 꼼꼼히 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 무상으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V80인데요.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V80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0년 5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킬로수는 10만 킬로를 주행해서 신차 보증은 딱 끝났습니다. 하지만 보증을 안 받아도 되는 차량 상태, 정말 꼼꼼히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한번 설명드리면 시그니처 셀렉션과 파퓰러 패키지, 거기에 썬루프와 함께 22인치 휠, 전자식 사륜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도 3개나 있습니다. 네, 정말 좋은 차량이죠. <laughs> 네, 지능형 헤드램프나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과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전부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정말 완벽에 가까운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3.5 터보 차량, 그 중에 10만 킬로 뛰었는데요. 거기에 옵션까지 이렇게 많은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100번, 1000번, 10,000번 인사 계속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